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가 행복자가 되고 승리자가 되고 성공자가 되기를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가 다 시험을 만난다는 겁니다. 시험을, 시험을, 시험이 없기를 누구나 다 바라지만 모든 사람은 시험을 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도 시험을 당하고, 이 가정적으로도 시험을 당하고, 영적으로도 시험을 당하고, 또 육적인 시험을 당하고, 경제적인 시험을 당하고, 인간관계의 시험을 당합니다. 왜 그러냐? 인생은 누구나 다 광야길을 걸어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광야길에는 부족함도 많고 갈급함도 많고, 이 때로는 이 모래바람도 뜨거운 더위도 추위도 있는 것이 광야길입니다. 다시 말하면 인생길은 시련이 많다, 굴곡이 많다, 파도가 많다, 사연이 많다 하는 것이에요. 어, 나라적으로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경제적인 위기, 또 안보의 위기, 이 정치 방향의 위기, 이거 이 당파 싸움, 이것도 위기예요. 시련당하는 거예요. 어, 우리 예수 잘 믿는 사람들도 예외 없이 시험을 당한다는 겁니다. 아, 저는 교회 나가니까 시험 안 당하겠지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 그게 보통 사람들 생각이에요. 그러나 교회 다니는 사람들도 시험을 당합니다. 똑같이 광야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이 세상에 발을 디디고 사는 거예요. 그런데 이 예수 믿는 사람들은 똑같은 시험을 당하고 시련을 당하지만 어떻게 반응하느냐, 어떻게 대처하느냐, 그것이 다르다는 거예요. 이 예수 믿는 사람은 어찌 반응을 해야 됩니까? 어찌 대처를 해야 되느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대처를 해야 되죠. 어떤 사람은 시험을 딱 당하잖아요. 그러면 하나님 멀리하는 사람, 주일 성수 안 하고 교회를 떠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나 시험을 딱 당하잖아요. 그럼 교회로 달려나와서 하나님 앞에 물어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시험을 딱 당하면 교회로 달려나오는 사람이 있어요. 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그런 믿음으로 반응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게 신앙인의 대처 방법이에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떤 시험이나 환난이나 핍박이나 어려움을 딱 만나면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는데 여기에 살 길이 열리고 축복의 길이 열리는 거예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내게 복이라. 성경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는, 그래서 믿음으로 반응하고 그래서 유익을 얻도록 해야 된다 하는 말씀이죠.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면 어찌해야 되나? 오늘 성경에 보시면 온전히 기쁘게 여겨라. 시험을 만났는데 온전히 기쁘게 여겨라. 이 기쁘게 여기겠다고 자꾸 결심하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기쁘게 여기, 나는 이 기쁘게 여기겠다, 기쁘게 마음먹겠다, 이걸 자꾸 하셔야 됩니다. 마음이 중요하잖아요. 결심이 중요하잖아요. 어떤 결심을 하느냐, 어떤 마음을 가지느냐, 이 문제예요. 하나님의 명령이니까 우리는 기뻐하려고 막 몸부림치고 기쁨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해야 되는 거예요. 시험, 시련 속에서도 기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돼야 됩니다. 사도 바울 같은 사람은 자신이 복음을 전하다가 애매하게 감옥에 갇혔어요. 그런데 감옥 밖에 있는 성도들에게 기뻐해라, 범사에 감사해라, 항상 기도해라, 이걸 말했잖아요. 그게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잖아요. 우리가 이 시험을 당했을 때 기쁜 마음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부단히 이 하나님의 능력을 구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인간의 능력은 시험을 당하잖아. 그럼 좌절되기도 하고 낙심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의 능력, 성령의 능력은 시험이 당하면 더 강해지는 거예요. 더 탄탄해지는 거예요. 이 성령의 능력으로 시험 당할 때 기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꼭 되기를 바랍니다. 이 기쁨과 감사와 믿음의 반응은 질병도 이기게 하고 어떤 환난도 이기게 하고 어떤 핍박도 견뎌내게 하는 능력이 있는 줄 믿습니다. 인간의 한계도 뛰어넘는 이게 어디서 오느냐? 이 기뻐하고 감사하고 믿음으로 반응할 때 오는 거예요. 우리는 모든 이 어, 시련의 시험의 이 시간들을 축복의 기회로 승화시켜 나가야 됩니다. 축복의 기회로 삼아야 되는 거죠. 그 시련의 때에 불타지 않는 공력을 쌓는 이 그 기회로 삼아야 되는 거예요. 두 번째, 시험을 당하면 인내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어라 하는 말씀입니다. 이 시련의 결과는 인내를 온전히 이루는 겁니다. 모든 시련의 시험은 다 지나가는 거예요. 전도서에 보면 이 또한 지나가리라 하는 말씀이죠. 우리가 막 시험 당해서 큰일 났다, 어찌할까, 막막해하고 막 하지만 그것도 또한 지나가는 거예요. 그 불경기도 또 지나갈 줄 믿습니다. 모든 시험들이 다 지나가게 될 줄 믿습니다.
어, 인내로 믿음으로 시험의 때에 이 기쁨을 잃지 말고 이 마음 다치지 않도록 해야 또 영혼을 구원하고 이 천국의 보화들을 얻을 수 있는 기회로 삼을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시험을 당하며 지혜를 구하라 하는 말씀입니다. 지식은 이렇게 아는 거예요. 그리고 지혜는 아는 것을 활용하고 써먹는 거예요. 이, 이 지혜와 지식을 알고 써먹을 줄 아는 저와 여러분이 돼야 되는데, 하나님이 주시는 초자연적인 지식이 있고 지혜가 있어요. 그걸 구하자 이 말입니다. 어, 기적을 구하자 이 말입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구하자. 정말 있잖아요. 기적을 구해야 되는 거예요. 이 시대는 정말 기적이 필요한 거예요. 인생 광야길에서 저와 여러분에게 정말 기적이 일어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요즘 기도를 많이 합니다. 뭘 하느냐면 어떻게 하면 이게 부흥할 수 있겠습니까? 이걸 기도를 많이 해요. 하나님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이 시대에 어떻게 하면 이 정체를 돌파할 수 있겠습니까? 이걸 두고 기도를 많이 해요. 누워서 자면서도 하나님 어떻게 하면, 하나님 어떻게 하면. 그러니까 꿈을 꿔도 강가에 막 고기가 가득히 있는데 그걸 잡는 꿈을 꿔요. 어느 날은 또 바닷가에 내가 갔는데 바다에 막 고기들이 가득 있는 거야. 그거를 내가 막 그물로 잡는 꿈을 꿔요. 고기가 막 내 주변에 막 빙하 막 도는데 그걸 막 잡는 꿈을 이렇게 꾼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많은 이렇게 영혼을 이렇게 어, 낚을 수 있는, 추수할 수 있는 그런 복을 하나님 주실 줄 믿습니다. 그 저는 이렇게 요즘 기도 제목이 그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의 이 인간의 생각 말고 하나님의 지식, 하나님의 지혜를 나에게 주세요. 그래서 이 정체의 벽을 돌파해낼 수 있도록, 이 정말 어려운 시대에 이걸 참 돌파해낼 수 있도록 하나님 지혜를 주세요. 지식을 주세요. 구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지혜와 지식이 임하고 또 기적이 일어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가정이 어려운 분들이 많잖아요. 경제적으로 어려운 분들이 많잖아요. 이 하나님이 하면 기적이 그 가정에 일어나야 해결되는 거예요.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우리 함께 축복하고 기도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인생은 광야길이라 시험이 많고 핍박이 많고 시련이 많고 굴곡이 많아, 사연이 많아, 정말 참 파도가 많아.
이건 누구나가 당하는 거예요. 이런 시험의 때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더 가까이, 하나님을 더욱더 가까이 하고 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답을 찾고 성경에서 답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기쁨과 인내와 지혜를 가지고 믿음으로 반응해서 시험에 합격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인정을 받아야 됩니다. 시험을 기회로 삼아야 되는 거예요. 복받는 기회로 삼아야 돼요. 그러니까 승리자가 되고 성공자가 되고 행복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험 시험 당하면 반드시 주일날 교회로 달려나오세요. 평일날 또 교회로 나오세요. 그래서 하나님께 물어보고 하나님의 이렇게 주시는 능력으로 시험과 시련을 다 이겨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